예.
네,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.
예. 아, 선생님 정말 감사드려요. 저는 그 그날이 사월 삼 일 월요일이었는데 그 식사 사건 때문에 제가 그날을 기점으로 해서 저의 꿈의 방향이 완전히 꺾였기 때문에 그 저는 매우 의미 깊은 날이에요.
<laughs> 날짜까지.
그래서 그날을 잊을 수가 없고 그 식탁을 잊을 수가 없어요. 그, 그날 오셨던 선생님이랑 또 그날 오셨던 그 멤버들이 저한테 한마디씩 해주신 게 지금 꿈을 구체적으로 꾸는데 굉장히 도움이 돼요. 진짜 걸음이에요.
네.
그래서 그날 이후로 계속 남편하고 또 이제 저를 좋아하는 주변에 이제 친구들이랑 할 때 계속 그 얘기 해요.
음,
예, 계속 말하면서 이제 말하면서 제 머릿속에 생각들이 떠오르는 것들이 있더라고요.
잘하셨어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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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계속 말하고 계속 아이디어 내고 그날 그날에 그 선생님들이 한마디씩 해줬던 것도 올리고 그다음에 그, 그 길을 다 허브 동산으로 만들어라 하실 때 그때 저는 굉장히 기뻤어요.
음, 예. 음, 음,
왜냐하면 그 곤충은 너무 무서웠고 또 선생님 기억나는 거는 그때 우리 이박 삼 일 수목원에서 그 수업할 때 그때 그 선생님 저한테 오셔가지고 어, 대표님이 잘하는 거 하세요.
음. 예,
이럴 때 저 굉장히 충격을 받아가지고 한참 동안 머릿속이 맹했거든요.
음, 네.
왜냐하면 저는 곤충이라는 구체적인 꿈을 꾸고 막 그거에 관한 공부는 막 다 하고 다니는 상황이었는데 저한테 저 솔직히 저 뭘 잘하는지 저 스스로는 알고 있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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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그걸 하라 하는데 그때는 뭐지 싶어서 되게 막 굉장히 충격적이어서 그라 가지고 어떻게 정리가 안 되는 상황이었고 그리고도 그 이후도 계속 곤충에 관한 공부는 계속 다녔어요.
음, 음, 예, 네, 예, 예.
그 산업 곤충 스터디 뭐 그다음에 어디 지부에서 하는 거 공- 열심히 다녔어요.
음, 음, 음,
그런데 막상 사 개월 정도 키워보니까 내가 엄청 무서워하는구나 이걸 이제 구체적으로 알게 됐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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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막연하게 나 무서워해가 아니라 진짜 꼴도 보기 싫은 너무 부담스러운 막 이런 상태에서 허브 동산 하세요 할 때 정말로 깜깜한 방에 전기불이 하나 탁 켜지는 느낌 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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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때 너무 아 너무 감사하고 막 이렇게 기쁘다고 해야 되나 막 그런 마음들이 막 생겨서 그날 날짜도 잊지 못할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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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
그리고 허브 동산은 어떻게 보면 제가 이제 얘기하는 걸로 믿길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거는 그거보다가 그거는 사람들한테 나눠주는 거고 서비스 차원으로 진짜 또 돈 버는 건 또 따로 가는 거거든요.
예, 맞아요. 예, 예, 예. 다 육, 예, 예, 네.
예, 그 부분하고 숙소하고. 그러니까 이게 보이기 좋고 또 대표님의 에너지가 있고 그러면 사람들이 찾아왔는데 어, 이거 뭐 쓸 거는 애매한 거예요. 그게 아니라 그분들한테 또 돈 쓸 거리를 딱 준비해 놓으시면 그거에다 돈을 또 아낌없이 주고 가요.
음. 음. 네.
그러면 뭘 팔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기뻐서 당연한 그 돈을 지불하면서 갈 수 있게 되거든요.
네. 네.
그러면 아, 이게 참 장사를 위해 여기 농촌을 왔나? 이렇게 힘들어. 이런 얘기가 아니라 어, 너무 즐겁다. 사람들 내가 한 거에 대해 사람들 즐거워하고 이걸 보고 기뻐하고 또 거기다가 그 자연스럽게 돈도 내고 그러면 농촌의 생활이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, 앞으로.
음. 네. 아까 강사님이 우리 가족만의 공간 그 말 할 때 저 완전 와닿았었거든요.
예.
우리 집을 통째로 너네 가족들을 다 써? 하고 줄 수 있을 것 같고, 이번에 그게 교육을 갔는데 먼저 길을 만드세요 이럴 때 또 제가 힌트를 얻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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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남편하고 그 아래, 아래 칸 텃밭을 다 정원으로 꾸미기로 하고, 이제 여보 길은 어떻게 될까 좀 S자로 내가지고 여기는 무슨 허브 여기는 다른 허브 이렇게 여보 하자.
네. 네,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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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기자기한 거 잘하더라고요.
예. 그래서 했더니 그게 돼. 어, 처음부터 남편이 그러자 했거든요. 여보 여기, 여기 밑에 아래층 텃밭은 여기 다 내가 정원으로 꾸밀 거야 이랬는데, 무슨 소리야, 여기 내는 여기 지금 상추가 급한데 마늘도 심고 이러고 싶은데 막 이랬는데, 남편 생각이랑 음, 선생님 생각이랑 딱 맞는데, 이제 아 남편이 아, 아, 내가 구박했더니 아니구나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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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<laughs> 아, 그래 너무 좋아하죠.
남편 사장님도 좋아라 하시죠?
그 자기 생각하고 딱 맞거든.
그쵸?
그 지금은 뭐 아무 말 안 해도 벌써 지금 우리 그 데크 위가 횡하니 그런데 대나무 선생님 오셨을 때 대나무 몇 개 걸쳤죠.
음, 음. 예, 그렇죠. 예, 예, 일부 봤죠. 예.
근데 지금은 구체적으로 많이 걸쳐져 있고, 제가 저기 동의보감촌에 이번에 갔는데 이게 인조 초가가 있대야 그걸 그 위에 씌우기로 했어요.
오, 예, 네.
해서 이제 아마 성, 아마 성공적으로 할 것 같습니다.
하이파이브. 예,
정말 감사합니다. 꼭, 꼭 인사는 드리고 싶었는데 맨입이라서 죄송합니다.
예. 아유, 아닙니다.
<laughs> 네.
또 나중에 또 좋은 인연으로 또 보고 또 항상 반갑게 인사하고 그리고 또 잘 됐다고 저한테 자랑해 주시면 제가 또 가- 어, 보람스럽고 좋을 것 같아요.
아, 당연히 해야죠. 네.
하여튼 화이팅입니다.
선생님 덕분이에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진짜.
하여튼 좋은 일 많이 하셔서 그 길이 많, 그때가, 그러니까 그때도 밥을 해주시겠다고 하는 그 착한 마음 때문에 그게 연결된 거거든요. 그러니까 평상시에 좋은 마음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그런 기회도 생긴 거라고 봐요.
음. 정말 감사합니다.
예. 행복하게 살아요.
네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